거룩한 성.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 절 말씀. 우리는 요한이 비유들을 얼마나 잘 조합하는지 앞에서 언급했습니다. 그는 처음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보았을 때 마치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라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천사가 어린 양의 신부를 보여주겠다고 했을 때 요한이 본 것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었습니다. 이십일 장 대부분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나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데 할애되어 있습니다. 그 성의 열두 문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고 그 기초석에는 열두 사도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. 그 성은 성전의 지성소처럼 정육면체 모양이었습니다. 브루스 메츠커 박사는 새 예루살렘의 이 같은 구조에 대해 건축학적으로 터무니없다라고 말했습니다. 우리가 이 말에 동의하지 않을 수 없다 해도 그 상징성만은 분명합니다. 거룩한 성은 거대한 난공불락의 요새로 구약과 신약의 완성된 교회를 나타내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는 평화와 안전을 상징합니다. 요한이 본 성은 거대하고 견고하기만 했던 것이 아니라 아름답기도 했습니다. 열두 개의 기초석은 각기 다른 보석으로 장식되어 있었고 열두 문은 각각 모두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었습니다. 또 그 성의 거대한 도로는 정금으로 되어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새 예루살렘의 거대한 구조와 다채로운 장엄함을 들여다본 요한은 이제 우리의 관심을 그 성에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향하게 합니다. 첫째, 요한은 그 성에서 성전을 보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은 당연합니다. 주님과 어린 양이 바로 새 예루살렘의 성전이십니다. 그들의 임재가 그 성에 가득하기 때문에 따로 특별한 건물이 필요 없습니다. 둘째, 그 성에는 해나 달이 필요 없습니다. 하나님의 영광이 성을 밝히고 있고 그분의 빛은 온 나라를 비추기에 충분합니다. 이쯤에서 우리는 이십사 절과 이십육 절을 주목해야 합니다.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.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, 이 구절을 보면 세상의 문화적 보물들이 새 예루살렘을 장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동시에 그 어떤 불순한 것도 그 성에 들어갈 수 없고 부끄럽고 기만적인 행동을 범한 그 어떤 사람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. 오직 그 이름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.